한 바퀴 돌면 먹이를 주고. 아, 옳지, 잘했다. 너무 잘하네요, 그죠? 애기 때 이만큼 하면은 대단한 거야. 이 정도로만 맨날 맨날 하면은 훌륭한 닥스훈트가 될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훈련사 강형욱입니다. 오늘은 연심이라고 하는 닥스훈트 <laughs> 강아지가 와 있는데 이게 닥스훈트입니다. 이게 닥스훈트예요. 비글이 내가 얼마나 까부는 줄 알아? 라고 하면은 닥스훈트가 뒤에서 달려와서는 폭 때리면서 내가 대장이야! 라고 하는 친구들이에요. 이제 오늘 제가 이 친구한테 가르쳐주고 싶은 게 손 따라다니는 거 많이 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손에다 간식 이렇게 잡고 앉고 엎드리고, 안 엎드리는 애들이 있으면 손에서 이렇게 조금씩 먹게 하면서 간식 든 손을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보세요. 그러면 팔꿈치가 닿을 때가 있어요. 그때 간식을 이렇게 주시면 돼요. 손이 이렇게 조금씩 먹을 때 순간 탁 떼야 돼요. 그러다가 움직이면 다시 앞에다 주고 탁 떼고, 움직이려고 그러면 다시 코앞에다가 대고 떨어졌다가 다시 돌아가고. Yes! 아주 옳지. 손을 뗐는데도 움직이지 않으면 잘했다고 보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렸을 때는 보통 1살까지는 기다려라는 명령어를 저는 잘 쓰지는 않아요. 기다려를 배우면 반려견들이 결국 기다렸다가 일어나고 싶어하는 욕구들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서 기다려보다는 이 친구한테 그냥 앉아 또는 엎드려를 강조시켜 주거든요. 지금도 이 친구는 엎드려 있는 거지 기다려 있는 게 아니에요. 애기 강아지는 1분씩 기다리는 걸 못해요. 당장 먹고 싶은 걸 잠깐만 참는 걸로 연습을 가르치는 거예요. 요번에는 라바콘을 한 바퀴 돌고 오는 걸 가르쳐 주려고 하거든요. 요걸 돌기 전에 제자리에서 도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요거를 하나 가르쳐 놓으면요, 예절 교육하는데 도움이 꽤 되니까 뺑글 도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 오른손으로는 시계 방향, 안에서 밖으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계 방향, 왼손으로는 시계 반대 방향. Yes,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이제 바바바바바바. 이쪽도 이제는 뭐 어렵지 않게 뱅글뱅글 돌아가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앞에다가 이런 좀 단상을 두고 하는 이유는 얘네들이 다리가 짧아서 앉았는지 섰는지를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이렇게 보기 쉬우게 하려고 살짝 앞에 높였어요. 우리 연심아! 연심아! <laughs> 이게 교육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중간에 교육을 하다가 브라 이렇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거를 교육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하는 것도 뭐 좋지만 TV 보시면서도 이렇게 하시면 이 훈련이라는 게 어떤 시간을 내서 하는 게 아니라 습관처럼 하는 거기 때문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가끔씩 보호자님들 보면 와, 저 보호자님 학창시절에 공부 진짜 열심히 했겠다, 근데 개 훈련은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되는 보호자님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이렇게 중간에 강아지들은 놀아줘야 돼요. 근데 어떤 보호자님들은 집중해 라고 하면서 <laughs> 저번에 <laughs> 어떤 보호자님이 강아지 훈련하는데 갑자기 엘레강스 이러더라고요. <laughs> 강아지들은 엘레강스 하기가 힘드니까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놀아주세요. 이제 라바콘을 여기다 올려볼 건데 이 라바콘을 그냥 옆으로만 이렇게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보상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도 간식 주고 이렇게도 간식 주고 왔다 갔다 하게끔. 이게 어떤 친구들은 라바콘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이렇게 연습을 해주면은 꽤 라바콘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질 수 있고 오른편 왼편으로 돌아가는 걸 좀 알 수가 있죠. 또 요렇게, 어이구야, 너무 좁으면은 이따 내려가서 합시다. 또 간식 냄새 맡게 하면서, 자, 일로 와보세요. 옳지, 옳지. 한 바퀴 돌면 먹이를 주고. 아, 옳지, 잘했다. 너무 잘하네요, 그죠? 자, 이번에는 반대로 해볼게요. 약간 무섭지? 괜찮아. 요렇게. 이때 간식을 이렇게 살짝씩 떨어뜨려 주는 것으로 길을 한번 알려줘도 괜찮아요. 요거 따라와 보세요. 옳지, 잘했다, 옳지. 딱 보면은 오른손으로 간식을 많이 주셨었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보호자들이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오른손에 간식을 잡고 무언가를 가르칠 때 훨씬 더 잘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왼손으로 간식을 주고 왼손으로 교육하는 것들을 전 일부러 좀 해요. 어떤 친구는 오른손으로 하던 것을 왼손으로 하면은 아예 못하는 개들도 좀 있어서 어렸을 때부터 좀 5대5 정도의 비율로 가르치려고 노력하면 좋죠. 아, 옳지. 아까보다는 조금 왼쪽 스핀도 좀 잘 도네요. 이제 이거를 바닥에다 내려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이제 공간이 넓어져서 실수도 좀 할 수 있는데요. <laughs> 와, 잘했네. 아이, 잘했네. 이봐. 옳지, 잘했어, 옳지. 이거 아이들이 진짜 좋아합니다. 일로 와보자. 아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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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엘레강스, 엘레강스. <laughs> 닥스훈트 친구들이 집중력이 사실 조금 없습니다. 뭐 이거 하다가 저거 하다가 너 뭐야? 이러다가 또 기분 좋아가지고 달려오면은 <laughs> 다시 뭔가 하자고 하다가 에이 됐어, 나 다른 거 할래 라고 하는 애들이 이 친구들이에요. 근데 애기 때 이만큼 하면은 대단한 거야. 이 정도로만 맨날 맨날 하면은 훌륭한 닥스훈트가 될 거야. 여러분들도 라바콘 연습해 보시고 엎드리는 거 기다리는 거 한번 가르쳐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안녕.